오, 다 됐다. 와, 냄새 완전 좋아. 이 토스트랑 우유랑 같이 먹으면 되겠다. 완전 맛있겠는데? 이거 잼도 발라 먹을까? 오, 맛있겠다. 오, 어, 뭐야? 왜, 뭐해?
아니, 지금 한가롭게 토스트나 먹을 때가 아니라고.
어, 왜 그러는데?
지금 당장 동굴을 가자.
잠깐만, 내가 잘못 들었나? 아니, 늑이가 동굴, 누가?
그래.
아니, 너 동굴 가는 거 싫어하잖아. 아니, 동굴을 가자고?
그래, 지금 당장 동굴을 가야 돼.
어, 어, 그 곡괭이 줘, 곡괭이. 어, 곡괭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어, 어, 그래. 어, 가자, 가자. 너 것도 챙겼지?
내 거 챙겼지?
<clears throat> 어, 가자, 가자. 와, 늑이가 웬일이래? 그럼 가서 우리 다이아 많이 캐는 거야. 가자고.
아니!
자, 어, 왜?
그쪽이 아니야.
응? 아, 누가? 아, 너가 동굴을 잘 안 가서 모르는구나.
어?
우리 항상 갈 때 이쪽으로 갔잖아.
아니, 지금 그쪽 동굴이 문제도 아니고 다이아가 문제도 아니야.
응. 응? 아유, 그럼 뭐가 문제인데?
내가 동굴마다 특별한 몹을 감지하는 기계를 설치했는데 한 동굴에서 감지가 됐다고.
어. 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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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알겠어?
아, 자, 자, 자. 그러면 지금 동굴 가자는 게 다이아 캐러 가자는 게 아니라 그 특별한 뭐 보러 가자는 거야?
맞지?
아, 아, 됐어. 안 가, 안 가. 아, 난 또, 어, 다이아 캐러 가자는 줄 알았네.
뭐?
우리 다이아도 지금 다 떨어졌어. 어, 어, 진짜. 나도 가자고?
간다고?
아, 나는 가기 싫은데.
아이, 가자. 어?
아, 아, 진짜 싫은데.
가자, 가자, 가자. 그쪽이 아니라.
아, 그래, 일단 가보자. 뭐 동굴 가다가 다이아 발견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
아, 진짜.
그래, 너도 그렇게 좋아하는지 몰랐다.
알았어, 가. 안 좋아해. 가자. 아, 누가 어디야?
아이.
다리 아파.
아, 여기 어딘데 여기 이쯤에.
너가 기계 그 설치해놓고 어딘지도 몰라?
어, 삐? 삐?
어?
여기 있다!
어? 뭐야? 어, 이거야?
그래.
어, 그러네. 진짜 뭔가 작동을 하고 있네.
작동 중이네.
이게 그 주변에 그 특별한 몹이 없으면 이렇게 작동을 안 한다는 거지?
맞아.
와, 신기하긴 하네. 자, 그러면은 특별한 몹? 아, 그래, 찾아보면 되는 거야?
이제 그래.
응, 응, 응.
한번 특별한 몬스터를 찾아보자.
아, 그래, 알았어.
어, 기본적으로 있는 몬, 몹이 아니라
어, 어, 그래, 그래. 어, 야, 여기는 막혔다. 이쪽이 아닌가 봐.
그 반대쪽인가 봐.
응, 응, 응.
어휴, 여기 왜 이렇게 깊어 동굴이.
응?
아유, 아유.
어, 어. 야, 이거 있는 거 맞아?
아이, 작동 중이니까 당연히 있겠지.
어! 어, 다이아다!
어! 아니! 다이아 드래곤이잖아!
어, 다이아! 어, 다이아가 있잖아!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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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뭐 하는 거야? 아니, 지금 다이아가 문제야?
어? 어. 그러면?
저기 봐봐.
저기?
다이아 드래곤이잖아.
어! 아니! 저 뭐야?
너
야, 드래곤이 다이아야.
아, 일단 어, 없지.
너 다이아 드래곤 본 적이 없지?
잠깐만, 이거 이거 좀 켜. 어, 오, 다이아.
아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저 다이아 드래곤 저걸 잡으면 이 엄청 특별한 아이템이 나오지 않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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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음, 응. 근데 너 드래곤 잡을 수 있어?
그럴 줄 알고 내가 무기를 하나 가져왔지.
무기? 뭔데?
짜잔!
와, 오, 이거 뭐야? 되게 예쁘다.
이 칼이 뭔지 알아?
뭔데?
바로 드래곤 블레이드.
야, 그러면 이거 드래곤 잡을 때 쓰는 그런 칼이야?
드래곤 잡을 때 쓰는 칼이라서 한 방에.
야, 그럼 딱이네. 야, 야, 그러면은 한번 해봐. 나 여기서 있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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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멈췄다.
오케이, 잘, 잘 보고 있으라고. 간다!
지금이야. 어, 어, 어.
야!
아, 네가 뭐해? 아, 빨리 해봐. 아이.
야!
야, 드래곤 아무렇지도 않아 하는데? 아, 뭐야? 어, 엄청 약하네.
어쩔 수 없지.
어?
우리 모험을 떠나자.
음. 아, 아, 내가 갑자기 또 무슨 이상한 말이야. 갑자기 모험을 떠나다니. 왜?
모험을 떠나서 저 드래곤을 잡을 수 있는 무기를 가져와야지.
아, 무슨 소리야. 그냥 여기 있는 다이아만 캐서 가면 안 돼?
안 돼!
아, 아, 알았어. 그러면은 빨리 가자. 아, 근데 뭐 금방 찾을 수 있는 거지?
금방이 아니라 한 일 년.
이, 일 년?
그래.
아, 무슨 일 년. 야, 네가 우리 집도 없어. 일 년 동안 우리 어디서 자, 그러면은. 어?
집?
그래.
집은 바로 이 텐트.
아, 이거 언제 가자. 아, 네가 집만 있으면 뭐야. 우리 먹을 게 없는데 일 년 동안.
먹을 거?
그래. 뭐야? 어? 아니!
휴대용 냉장고 한번 열어봐.
아니, 냉장, 아니, 냉장고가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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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다시 넣고.
그럼 가자. 아, 또 계속 뗐을 거니까.
오케이, 그러면 한번 가볼까?
아, 야, 근데 누가 이거 누가 먼저 발견하면 어떡해?
아! 그럴 수도 있으니까 여기를 막고 가자.
응. 아, 그래서 돌을 들고 있었던 거구나. 어, 그래, 그래. 막아, 막아, 막아. 아, 막힌 것처럼 여기가. 오, 진짜 감쪽 같다.
없는 것처럼.
야, 그러면 저 기계도 없애야 되는 거 아니야?
저 기계?
어, 기계도 이제 없애야죠.
오케이. 기계도 없애고 가자.
자, 기계 없애고 핸드폰에다가 위치 저장해놓고. 어, 어, 그래. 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가보자.
하, 일 년. 아, 알았어, 가자.
일 년 동안 모험을 가자.
아유, 일 년 가자. 아, 힘들어. 누가 같이 가. 아,
빨리 빨리 오라고. 여기야, 빨리.
어, 그래.
자, 드디어 다시 왔구만.
어, 그래. 드디어 다시 왔어.
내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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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일 년 동안 생각을 해봤는데 저 드래곤을 잡으면 엄청난 다이아 아이템이 나오지 않을까?
하긴 다이아 드래곤이니까.
그래.
그럼 나 이제 다이아 안 캐도 되고 나 부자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아니 당연 다이아도 안 캐도 되고, 어?
어, 어, 그래. 어, 드래곤 그대로 있네, 일 년 동안.
아직도 살아있구만.
와, 내가 캔 것도 그대로 있어. 야, 그러면 네가 빨리 잡아봐.
이야.
너 무기 많잖아.
그래.
응, 응, 응,
자, 그러면 일 년 동안 모은 무기들 첫 번째로 드래곤의 숨결이 담긴 드래곤 숨결 칼.
응. 와, 이거 구하느라 힘들었지. 야, 한번.
간다!
어.
야!
자!
아, 내가 아, 두 번째, 두 번째 있잖아. 우리 많잖아. 어. 아, 와.
경치칼.
와, 이것도 진짜 구하느라 힘들었지.
당연하지. 야! 오!
가자!
야! 오! 세 번째로 여러 가지 스태프.
어. 그래, 빨리 보여줘!
간다! 얼어라! 얼었다.
어?
그리고 전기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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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가 너가 봤잖아. 그거 말고 딴 거 해.
어!
어, 어.
야! 야!
아, 무기 제대로 쓰지도 못하네.
야!
야, 하늘 날아 있어서 안 통해. 다른 거, 다른 거.
저런 저런 거.
어, 어, 무지개 칼.
무지개검.
가자!
이거는 역시 통하겠지.
어, 이건 무조건 되지. 어, 통하는 거 같아, 네가.
이야! 와, 뭐야, 뭐야. Nope. 어, 아니,
아, 진짜 아무렇지도 않아 하네.
아니, 이 신성검.
그래, 어. 그래, 신성한 신성검 가자!
그래, 가자. 오! 예, 아니,
아, 진짜 장난하지 말고.
어? 장난 나 장난이 아닌데?
빨리 다른 거 그냥 쭉 한번 해봐.
오케이, 다른 거 쭉.
어, 어.
그러면 이거다.
야, 이거, 야, 이거 엄청 센 거잖아.
이거다, 이거다.
우리 가지고 있는 칼 중에 제일 센 거 아니야?
그래, 이게 칼.
그냥 가자. 응.
야! 우! 크리스탈 발사!
아니.
아, 별로 내가 보기에는 칼이 안 통하는 것 같아.
야, 그러면 총, 우리 총 있잖아, 총.
총, 총으로.
야, 총 한 번에 막 발사해봐. 어.
이것도 안 되면 마지막 필살기 가자!
어. 아, 아, 뭐야.
아니, 이것도 안 통한다고?
드래곤 안 통하잖아.
어이, 어, 어.
야, 무기 다 쓴 거 아니야?
다 샀어.
아, 일 년 동안 그렇게 고생해놓고 드래곤을 못 잡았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제 일 년 동안 못 잡았으니까 그냥 포기를 할까?
아, 포기, 포기? 하, 근데 뭐 어쩔 수가 없네.
그래.
와, 저거는 우리가 엄청 강한 무기들을 가져왔는데도 안 되면은 저건 진짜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와, 얘는 진짜 대박이다.
아, 가자 그냥. 어, 이거 누구세요?
그래. 어? 뭐 가죽 갑옷?
안녕하세요.
뭐 초보 아니야? 어?
안녕하세요. 전 초보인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저건 뭐예요?
예.
다이아?
아, 저, 아, 저거는 다이아 드래곤이라고. 아, 근데 뭐 무기 같은 거 있으세요?
무기 없는데?
어, 아, 그러면 안 돼요. 저희 같은 고수들도 저거 잡으려고 했는데 안 되거든요. 어, 초보, 초보분이시니까 이 다이아도 아마 못 캐실 텐데.
안 됐다고요?
음.
어, 저, 철갱이 있어요.
어? 아, 철곡갱이는 만드셨구나. 아, 그럼 이것만 캐고 그냥 가시면 돼요.
네.
음.
아이, 그래, 저거는 저도 캐봐야죠.
예? 잠깐만, 드래곤을 캔다고요?
예, 왔는데 그래도 시도라도 하고 가야죠.
아, 아, 그거는 몬스터잖아, 몬스터. 아, 곡괭이로 안 되는 그 철곡괭이 저희 지금 무기 얼마나 좋은 거 다 썼는데도 안 되는데. 아, 저분 참 진짜 웃기신 분이네.
그래요? 자, 자, 그러면 해볼까?
아, 아 웃기신 분이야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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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뭐야?
어,
어?
뭐야, 잘 되는데? 아유, 어휴.
아니, 누가 저거 다이아 드래곤 다이아라서 그냥 캐면 됐나봐.
저게 뭐야? 그냥 캐는 거라고요?
아, 그래.
아,
아, 아, 저, 저기 별거 안 나왔죠?
어, 지금 문 한잔 봐볼게요.
자, 잠깐, 네. 야, 내가 어차피 저런 초보가 저거 다이아 저 드래곤 잡을 정도면은 별로 좋은 거 안 나왔을 것 같아. 어.
어, 여기에 이 슈퍼 다이아몬드?
예. 예?
슈퍼 다이아몬드랑 그리고 이 뭐지?
예.
다이아 생성 스프레이?
음? 어!
어? 뭐야?
예!
무한으로 다이아 생성할 수 있다는데요?
어, 예.
그리고 어, 이건 뭐지?
어?
다이아몬드 티엔티?
다이아몬드 티엔티 그거 뭐예요?
한번 써볼게요.
예. 어, 무서워. 어.
어, 난 데미지 안 들어온대요.
어.
와!
어! 헤이!
와! 이 티엔티도 무한 티엔티.
예? 그것도 무한이, 그것도 무한이라고요?
개수가 안 사라져.
잠깐만, 그리고 아까 그 슈퍼 다이아몬드는 뭐예요?
예. 이거요? 슈퍼 다이아몬드?
이거 뭐야, 내가 처음 보는 다이아인데?
잠깐만요. 이걸로 갑옷이랑 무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설마 안 만들어지겠지. 에이.
오, 잘 만들어진다.
에? 아니, 아니, 잠깐만, 그거 칼, 칼 데미지 몇이에요?
뭐야? 어, 어, 이거 너무 많아서 이거 무한이라 써있는 것 같은데?
무, 무한?
예. 어, 저는 그럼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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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신다고요?
예.
아, 누가!
아니, 이거 뭐야?
아이, 저 진짜, 아이, 뭐 한 거야?
이거 뭐야?
저한테 뺏겼잖아, 일 년 동안. 어, 아, 잠깐만, 나, 나 뒷목.
왜? 어, 왜 그래?
아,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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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어.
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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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램램아! 어, 왜 그래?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